파워축구.
예, 최용수 감독의 복귀전으로 관심을 모은 이 경기는 영 대 영으로 비기면서 강원은 승강 피호행을 확정지었습니다. 성남은 광주를 일 대 영으로 누르면서 잔류 확정을 했고, 그리고 경기당 볼 획득은 김영빈 선수가 구 점 일 회, 그리고 성남은 이규성 선수가 팔 점 육 회, 강원은 홈에서 이십삼 득 십팔 실점, 실점을 적게 했어요. 성남은 원정에서 십사 득 이십오 실점, 득점이 적어요. 다이나믹 포인트는 강원 삼십오 위 오십사 위로 김대우, 김대원 선수, 성남은 박수일 오 위, 안진범 삼십삼 위. 강원은 가장 어린 선수가 양현준 선수 열아홉 살이고 아홉 경기 뛰었습니다. 성남은 정명재 골키퍼 열아홉 살, 경기는 못 나왔어요. 시즌 맞대결은 일 승 일 무 일 패로 동률이고 홈에서 영 대 영, 최근 맞대결은 이 대 영 마상훈 선수의 멀티골로 성남이 이겼고, 강원 키워드는 승강 피호를 준비해야 되고, 성남 키워드는 잊지 마라 팬을, 성남의 올 시즌을 돌아봐야죠. 승부 예측은 강원 승리! 감사합니다.
파워축구.